안녕하세요. 착하게 말하기 착말입니다. <laughs> 탑베인이네요. 솔랭 영상이니까 다이아 구간 좀 집중해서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도벽을 들었는데 돈은 제가 더 많이 뺏길 것 같아요. 최대한 안 뺏기려는 식으로 플레이 할게요. 대기치고 있었죠. 상대도 도벽이라서 맞아줄 필요가 없죠. 저거 굳이 CS 놓쳐도 돼요. 어차피 저거 Q스킬로 먹어야 되는데 Q스킬 잘못 건드렸다가 되려 라인이 밀리면 더 위험해지니까. 람머스도 일라오이한테는 진짜 까다로운 정글러예요. 아무래도 도발도 있고 또 이제 뚜벅이다 보니까 람머스 굴러서 오는 거를 좀 피하기가 힘들어서 처음으로 줬다. 도벽. 저는 뭐 눈치 봐서 이끌어가지고 그때 저는 해야죠. 딱히 끌 상황이 어거지로 한번 끌었네요. 오케이. 105원 줬네요. 105원. 저는 90원 벌었나? 90원 벌었고. 아우, 빡세. 제가 1픽이어가지고 일라오이를 선픽하니까 베인을 바로 했네요. 나는 첫 템은 불클 갈게요. 불클 가고. 귀엽다. 이런 식으로 Q 딜그만 잘해도 그거 되기는 한데 풀 쓰겠네요 이거는.
아, 아깝다.
First blood.
뭐야? 죽어주네. 감사합니다. 조금 아프네. 닌탑 가야 되나? 근데 닌탑 가기 조금 베인이라서 가긴 가야 되는데 베인만 보고 닌탑 가기가 조금 바로 빠지고, 베인은 빠지면 바로 들어오거든요. 저렇게. 일단 저 풀이 있어서 무리하진 않을게요. 지금 뭐 굳이 무리할 필요가 전혀 없어서. 아이고, <laughs> 왼쪽으로, 왜 오른쪽 예측했는데 왼쪽으로 갔네요. 근데 한 번만 끌면 데미지 엄청 많이 줄 수 있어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킬도 딸 수 있죠. 한 번만 끌면. 자, 이거 좀 더 밀게요. 베인 2초라서 텔도 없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 웨이브 민 다음에 집 가면 걸어와서도 저는 CS 손실이 CS 엄청 많이 이득 보고 가는 거라서. 자, 일단 계속 라인 이거가 큰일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가와 보도록 할게요. 늦었는데 일로 오려나? 삼거리로는 안 갔을 것 같거든요? 어디 갔지? 피가 없어서 집 갔나? 난 밑에 라인 미드도 잘해서 게임은 쉽게 이길 것 같아요. 저희 팀이 뭐 크게 던지지만 않으면 쉽게 이길 것 같고. 한번 끌게요. 구르기 빠졌으니까. 잡았죠, 이걸.
생존입니다.
제가 알기로 베인한테 도벽이 좋지 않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가 근데 베인을 잘 몰라서 좋은지 안 좋은지 판단하긴 그런데 큰일났다. 궁이 없어서. 뭐야, 멘탈 나갔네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꽁승인데요? 솔킬 4번 따였나? 4kill이니까? 솔킬 4번 따이고 멘탈 나갔나 보네요. 땡겼다. 촉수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자, 이거 배 그거 올 거 생각해서 저기 있네요, 람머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분 덤비다 말다 하시네. 잡아볼까요? 죽었다. 안 죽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피즈가 저기에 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큰일났다. 진짜 큰일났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나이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일단 뭐 15분에 제가 볼 때는 서렌 나올 것 같아요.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닐 수도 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억제기 프리 패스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레드 먹을까요? 레드 있을 것 같은데. 레드 먹고. 제가 지금 공격력이 엄청 세서 되게 빨리 먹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좀 어설펐는데 뭐야, 되게 세네.
수 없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딜량 확인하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laughs> 게임 얼마 안 해서 이 정도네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진짜 정말 큰 힘이 되니까 많이 부탁드릴게요.